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형 G90 RS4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고 옵션 구성까지 탄탄하게 다 들어간 차량. 네, 이 차량 컨디션 좋은 신형 G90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3년 3월에 등록한 주행거리 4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컬렉션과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편이고요. 거기에 차량 관리 상태 정말 좋고 실제로 보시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차량 상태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셔도 좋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신형 G90 RS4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검정색 외관은 G90 특유의 차분함과 중후한 분위기를 잘 살려줍니다. 네, 본닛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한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카메라, 그리고 하단부 양쪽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1509-9904번, 차량 번호 9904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이라는 1100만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하이테크 패키지나 컨비니언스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와 함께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안전한 전자식 사륜까지 있습니다. 네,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인데요. MLA full LED 라이트로 라이트 하나하나마다 각자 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밤에도 시행성이 정말 좋습니다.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완료한 차량으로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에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부분 자체를 없앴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도장면이나 컨디션 깔끔하고 광택 상태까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주행 중 노면 상태에 맞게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울퉁불퉁한 길에서 잔진동을 잘 걸러주고 장거리 운전 시에도 승차감이 정말 편안합니다.
뒷좌석 쪽도 보시면 뒤에 대류등도 full LED 라이트 멋지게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식 사륜, 고속주행이나 빗길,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움직이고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편안하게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 피로도 또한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안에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네, 안쪽에 보시면 밑에 하단부까지, 네, 밑에 쪽에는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깨끗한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시기 전에 웰컴 라이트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멋지게 작동하는 웰컴 라이트까지, 그리고 앞쪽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앞에 쪽 유리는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방음에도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ambient light를 비롯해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메모리 시트와 그 앞쪽에 relaxing 마사지 시트인데요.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석에도 마사지 시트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쪽에 마사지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시트 안쪽에 보시면 네, 어깨와 등받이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장시간 장거리 운행하셔도 정말 편안합니다. 전동 시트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 핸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핸들 깨끗하죠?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네, driving assistant 패키지까지 모두 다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옆쪽에는 각종 버튼들과 함께 블루투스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위에 쪽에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곳곳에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그리고 하단부에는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전자 파킹까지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와 함께 보조석 시트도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보조석 시트 정말 깨끗합니다. 진짜 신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깨끗하고요. ambient light가 이렇게 위에 쪽이나 아래쪽까지 곳곳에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에는 스타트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HUD 시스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게 운전 가능하도록 속도는 물론이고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모두 다 나타내어 줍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42,488km 뿐이 주행을 안 해서 5년에 12만 킬로나 신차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28년 3월 거기에 약 7만 7천 킬로 이상 보증을 받으실 수 있네요. 그냥 편안하게 신차 느낌으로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드 view 카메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탑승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화면을 이렇게 하나씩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고요. 내비는 12.3인치 대화면 내비입니다. 터치가 모두 다 가능하고요. 거기에 이렇게 디스플레이까지 끊기지 않고 멋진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설정 한번 들어가 보시고 차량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러 편의 기능들 중에 주행 편의 한번 눌러보시면 위에 쪽에 설명과 함께 밑에 애니메이션까지 한 번 더 설명이 돼서 더욱더 내 차량의 기능들을 한 가지씩 다 눌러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내비 한번 보시면 내비도 그래픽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죠? 거기에 around view도 이렇게 3D입니다. 내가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주차가 되었는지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차가 큽니다. 그래서 around view가 더욱더 필요로 하는 차량인데요. Around view 덕분에 차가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주차나 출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안하고 좋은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차량 키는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부족함 없이 사용 가능하신데 옆쪽에 보시면 차량 버튼들과 함께 반대쪽 보시면 자동 주차와 출차 보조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와 출차를 마음껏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입니다. 주차 모드는 따로 눌러주시고요. 이 옆쪽엔 DIS가 있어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DIS로도 이용 가능하고요. 그 위에 쪽에는 각종 버튼들과 지문 인식 기능. 지문 인식 기능은 나만의 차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문 인식으로 핸들과 이 시트까지 내 마음껏 조정해서 맞춰 놓을 수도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에 쪽에 공조 시스템 한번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에 핸들 열선 기능이나 이쪽에는 방향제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공기청정 모드까지 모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위에 쪽에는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블루링크와 SOS 기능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팔걸이 쪽에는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게 이쪽에 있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뒤에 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습니다. 뒤쪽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고 프라이빗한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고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 가능하고 rest 기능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뒷좌석 쪽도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네, 머리받이까지 모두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등받이며 시트까지 완벽한 차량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뒤에 좌석도 전동 시트가 모두 다 가능하고요. 팔걸이 쪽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DIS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 이렇게 보시면 기능적인 면이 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총 집합으로 보시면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나 시트, 커튼, 조명, 그리고 옆쪽으로 돌리시면 설정까지 있습니다. 모두 다 편안하게 한 번씩 눌러보시면 가능하시고요. 뭐 rest 기능이나 원위치 기능까지 모두 가능하고 공조 시스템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커튼도 양쪽 측면과 뒤에 쪽까지 모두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2열 송풍구나 B열에도 송풍구가 있어서 바람을 양쪽에서 감싸듯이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위에 쪽에 또 한번 보시면 위에 쪽에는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있고요. 들어가서 제가 실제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뒷좌석에 한번 타봤는데요. 네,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넓고 편안한 차량이고 거기에 5인승의 차량이라서 온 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와 함께 통풍 시트 그리고 3존 공조 시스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 탑승하시는 분들도 만족도가 정말 높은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가족분들과 함께 타시거나 동승자분들과 같이 타시는 분들 굉장히 좋은 사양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옵션 구성 하나하나 실내 상태까지 모두 다 꼼꼼히 보았는데요. 정말 이쁘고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까지 뿌듯합니다. 네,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상담 전화 위에 있으니까요. 바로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신형 G90 3.5 터보의 RS4 차량이고요. 2023년 3월에 등록한 주행거리 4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을 비롯한 전자식 사륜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사항과 편의사항, 뒷좌석 옵션까지도 충분히 만족시킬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자체가 가장 큰 매력인 차량이고요. 색감까지 이쁩니다. 검정색 외관에 실내는 보르도 브라운으로 고급스러움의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옵션이나 실사용에 꼭 필요한 것들이 모두 들어가 있어서 균형이 알맞게 잘 갖춰진 구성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래 탈 G90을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말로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 가격은 7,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연식, 주행거리, 옵션, 거기에 실제 타실 분들의 마음까지 모두 다 헤아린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이 차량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도 진짜 괜찮은 중고차 좋은차TV 박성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